특별근로감독 그 결과가 어떻게 돼, 언제 나오고 어떻게 되나요?
글쎄, 조만간이라는 계속 곧 나온다 이런 얘기만 들려오는데,
그러니까 호가 조만간이라. <laughs> 네.
아마도 김장겸 사장이 계속 출석하지 않고 지금 버티는 관계로 조금 늦어지고 있는 분위기고요.
네.
이제는 정말 조만간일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 중에는 발표가 있지 않을까.
네. 예.
저희가 사실은 이게 정확한 정보를 얻기는 쉽진 않지만 여기저기서 이제 종합적으로 들려오는 얘기들을 놓고 따져보면 다음 주 정도에는 아마 이제는 송치해야 될 시점이 됐으니까요, 검찰에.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발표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송치를 해야 된다면 사전에 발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는 뭔가 공식적인 조사 결과 발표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국장님.
네.
그 고용노동부 서부지청이 그런데 지금 너무 소극적이다.
네.
제대로 부당노동 행위를 가려내고 처벌할 의지가 과연 있는 것인지 의심스럽다. 이런 평가도 있던데 그거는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이 특별근로감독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게 행해진 사례가 많지 않고요.
예, 예.
여간에서는 이게 들어가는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랄지도 이런 것들이 좀 미비했을 수 있고 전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이게 어떤 소규모 사업장이 아니고 그래도 공영방송 MBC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부담을 느끼고 당국이 그래서 일선 고용지청 차원에서는 상당히 아마 이 부담을 느꼈을 거예요.
음. 네. 아,
네, 네.
거기다가 또 이 MBC 경영진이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특별근로감독 과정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수단으로 방해를 많이 했거든요.
예, 체중도 했었죠.
채증을 한다든지, 관련 자료 제출을 안 낸다든지 제출을 안 한다든지 관련자들이 출석이나 이런 것들도 거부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김장겸 사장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였던 실무 라인에서도 서로 말을 책임을 떠넘기고 답변을 안 하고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힘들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이제 그런 오해 아닌 오해일지 진짜 그럴지는 제가 판단하는 문제는 아닙니다만 조금 답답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음.
네.
통상 걸렸던 기간보다 조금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를 볼 때는.
예, 예.
네, 네.
근데 이제 또 이게 정권 교체기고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고 또 노동부 장관이 오랫동안 공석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가장 막바지에 이제 또 인선이 됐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아마 어수선한 것들도 있고 해서 이런 지금 상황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저희 PD님이 아주 천진난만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네.
<laughs> 파업을 하면 뭘 하시는지 <laughs> 많은 조합원 분들께서 <laughs> 어떻게 일상을 보내게 되시나요?
네.
이제 굉장히 어찌됐든 남들이 보기에는 궁금하거든요. 파업하면. 왜냐면 MBC는 이렇게 특히 안에서 이렇게 건물 안에서 뭔가 행사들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생중계를 더 많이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고 파업에 돌입하면 이제 일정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좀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이미 제작 중단 들어오면서부터 하루 세 차례 피케팅 시위가 아침, 저녁, 점심 퇴근 시간까지 해서 아침, 점심시간, 퇴근 시간 이렇게 해서 있었고요.
그쵸. 예. 네.
아마 거의 고정적으로 매일 집회가 한두 차례씩 있을 거고요.
네.
내부에서, 회사에서.
네. 예.
이제는 뭐 저희가 제작 거부와는 달리 출근의 의무가 없어진 거기 때문에 파업에 들어간 거여서 외부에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는 뭐 선전전을 펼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번 파업은 사실은 경영진 교체가 1차적인 목표지만 지난 거의 10년간 망가졌던 이 MBC를 어떻게 다시 재건하고 또 저희가 이 파업에 성공해서 다시 국민들께 돌아가면 어떤 방송을 보여드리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는 성격도 굉장히 강한 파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그런 뭐 연구나 앞으로에 대한 준비 작업 이런 것들도 많이 보이진 않겠지만 겉으로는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저희 뭐 노동자 집행부도 그렇고요. 일할 때보다 훨씬 더 힘들다는 조합원들도 많아요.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아직도 사람들이 MBC, KBS 문제를 얘기를 하면 이제 감정이 좋지 않고 뭔가 사과를 받고 싶다. KBS, MBC가 그동안 했던 그 방송의 문제점들 이런 것들 제대로 사과를 받고 싶다. 이걸 갈라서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영진 때문에 벌어졌던 MBC의 어떤 파행 사태 이런 것들을 제대로 나눠서 생각하지 않고 그냥 MBC라는 덩어리로만 생각하시는 이제 시민들의 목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KBS, MBC가 이제 파업에 들어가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하게 좀 더 많이 사과를 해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꿈을 좀 저희에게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다.
네.
우리가 이것이 해결되면 이런 방송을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거를 좀 풍부하게 막 여러분들이 같이 논의하셔서 그런 것들을 국민에게 전해주시면 저희가 응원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설득력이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냥 무조건 KBS, MBC 정상화하자라는 거 말하는 것과 이분들이 정말 많이 반성, 물론 충분히 제가 보기에 많이 반성해 주셨지만은 이제 좀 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그리고 정말 KBS, MBC가 정상화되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 이런 희망 같은 것들이 좀 더 많이 시민들에게 전달됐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그 부분을 제가 빠뜨렸는데, 예, 저희 사실 초반에는 아마 국민 여러분들 뵐 때, 그간의 방송의 어떤 이 파행과 이런 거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아마 정중하게 사과드리는 뭐 그런 절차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안 드려서 제가 그걸 빠뜨렸는데, 말씀하신 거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저희 내부에서의 뭐 경영진과 조합원들 사이의 갈등처럼 비치지만 밖에서 보기에는 MBC는 하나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예, 네, 네, 네.
당연히. 예. 그래서 저희도 책임이 반드시 분명히 있는 것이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한 고려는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김인식 PD께서도 저희 이제 조합을 요즘에 많이 다녀가시는데 뭐 이런저런 출연 일로 초반에는 반드시 국민들께 사과, 시청자들께 사과해야 된다라고 누누이 강조하고 다니세요.
네. 예. 네. 네.
저희 조합원들 만나시면.
네. 네, 네. 예.
그래서 말씀하신 거 정말 중요하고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게 이제 하나 더 있는데 출정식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사람들이 뭔가 9월 4일 날 뭔가 할 것 같은데 저도 <laughs> 두 회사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예.
오전에 아마 저기 사옥 로비에서 뭐 대규모로 출정식이 이제 전조학원 참여해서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네네네. 네.
뭐 오후에도 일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뭐 저 언론들 차원이나 네, 뭐 아직은 여기가 좀 구체적인 뭐 시간 장소 계획이 나오진 않아서 네, 조금 말씀드리긴 이른 것 같고요.
네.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 예. 네.
뭐 당연히 첫날에 걸맞는 프로그램들이 지금 준비는 돼 있죠.
아, 예. 예, 그러면은 고용주 어제 <laughs> 가장 화제가 된 것은 <laughs> 아직도 문재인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라고 생각한다는 그분에 대해서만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아, 예. 예.
기사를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좀 총정리해서 그분 도대체 왜 그러시는지.
네.
<laughs> 우리
<laughs>
네, 이제
국장님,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네, 그 방문진 고용주 이사장이 어제 이제 법원에서 첫 공판이 열렸어요.
네.
그 문재인 대통령을 이제 공산주의자로 발언했던 지난 2013년 발언으로 기소가 됐죠.
네. 네.
뭐 여기서도 어제도 고 이사장 똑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허위 사실을 말한 적이 없다.
예.
그러니까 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말한 게 허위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뭐 그래서 명예훼손을 한 적이 없다는 계속 그 논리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왜 여기까지 제가 기소가 됐는지도 이해할 수 없다.
예.
이런 말이었고, 또 기자들이 또 나올 때 물어봤나 봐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시냐 그랬더니 아 당연히 뭐 아직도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일관성 있게 답변을 했고요.
네. 예. 네.
참 예, 이제 존경스러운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그 어떤 시류에 따라 바꾸기가 쉬운데 굉장히 그 소신과 일관성이 투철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존경의 경지에까지 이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예. 음.
그것도 이제 물어봤어요. 저희 기자들이 아니 방문진 이사장으로서 MBC를 관리 감독해야 되는데 지금 블랙리스트가 막 폭로되고 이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더니 이게 다 전부 조작된 내용들이고 지금 그러니까 노조가 폭로했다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예. 네. 네.
조작된 내용들이고 범법 행위는 하나도 없었다.
네.
그리고 설사 뭐가 나와도 내가 이사장으로 선임되기 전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나는 모르겠다. 뭐 이런 답변을 했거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뭐 자진 사퇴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아무리 봐도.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어제 아무튼 그분의 발언은 MBC 파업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예, 나름 우리한테는 도움이 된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존경을 표한다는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그걸 작성한 사람이 경영진이 아니라 기자 중 한 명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게 없지 않느냐, 요런 반론을 펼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예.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고영주 이사장이나 김장겸 사장이 개입했다는 증거가 조금 있을까요?
그때도 이제 그때 폭로됐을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네, 네.
네네.
네.
카메라 기자 블랙리스트가 작성된 게 김장겸 현 사장이 보도국장으로 재임한 직후예요.
예, 예, 예.
그랬고 그 작성을 한 것으로 알려진 그 카메라 기자는 제3노조, 그러니까
예, 그렇죠.
네, 네.
저희는 이제 이른바 어용노조로 분류를 하는데
예, 예, 예.
네.
제3노조의 핵심 노조원이고요. 무엇보다 가장 이 블랙리스트가 신빙성을 갖고 있는 건 여기에 나온 어떤 개인들에 대한 인물평과 그 등급 분류대로 지금 현재 인사평가, 또 인사 배치, 그다음에 각종 특혜 제공 이런 것들이 그대로 거의 이루어졌거든요.
네.
이건 사실 부인하기 어려운 증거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뭐 어떤 한 개인이 뭐 장난으로 그냥 사적인 뭐 흥미로 이거를 작성했다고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상식적으로는.
네, 네.
그리고 이 작성한 기자의 연조, 그러니까 이제 뭐 대충 어느 정도의 연배가 된 기자냐라는 걸 따져봤을 때 여기에 나온 그 각자 개개인에 대한 어떤 그 인물평을 보면 굉장히 그 30년 넘은 고참 기자들부터 나와 있거든요.
네.
아, 예.
네, 네.
이 어린 상대적으로 젊은 연조의 이 기자가 혼자 이것을 작성할 수가 없는 정도로
그러니까요. 네.
예.
한 개인을 지속적으로 사찰하고 감시하고 했던 흔적이 역력해요. 그 내용을 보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작성 주체는 이제 그렇게 뭐 알 수 있지만 이게 그 당시에 어떤 보도국 간부진들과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보기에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죠.
상식적으로
네.
예, 예.
일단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뭐 검찰이 수사 진행될 테니까 그 추이를 또 보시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 블랙리스트가 폭로된 직후에 이 작성 기자와 절친한 영상 기자 쪽의 간부가 갑자기 자기의 그 회사 사무실의 컴퓨터를 바꾸고 뭐 이런 증거인멸의 정황 등이 조금 제보가 됐었어요.
네.
저희가 이거를 뭐 이것만 갖고 공론화시키기가 어려워서 말씀은 못 드렸는데
아. 예, 예.
네.
그런 걸 보면 예, 저 스스로 이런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과 자유롭지 않다 이런 것에서
네.
예.
그런 정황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 거 아닌가 봅니다.
네.
예, 많은 시민분들이 모르고 계셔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갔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방송의 날 행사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오늘 돌마고 붉은 파티를 63빌딩 앞에서 하는데 보니까 이제 속속 문재인 대통령은 당연 이전부터 이제 불참이라고 하셨고 이낙연 국무총리도 오늘 이제 안 오시는 걸로 이제 됐나 봐요.
네.
예. 그리고 그분들보다 더 중요한 거는 김태호 PD가 <laughs> 상을 받는데 불참하시게 될 것이라는 그런 기사들이 있던데 이건 맞나요?
일단 뭐 그 제작 일정 때문에 아마 시간을 내기 쉽지 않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네. 네, 네.
뭐 별다른 얘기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뭐 이게 뭐 혹시 수상을 거부하는 거 아닌가, 뭐 예, 이런 뜻으로 처음에는 약간 오인하는 기사도 있었고 뭐 내부의 분위기 있었는데 일단 김태호 PD는 그렇게 해석하는 것에는 좀 선을 그었고요.
네, 네. 아, 그런, 네. 네, 네. 네.
그건 아니고 예, 제작 일정상의 문제다.
예, 그거 뭐, 예, 예. 참석하지 않은, 예, 참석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정도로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네,
예. 어찌됐든 오늘 뭐 그분들이 오시든 안 오시든 일단은 우리가 말하는 부역자들, 4대 <laughs> 부역자들은 다 오시는 것으로 보이니까 오늘 돌마고 불금 집회에서 이분들 그에게 강력한 항의의 목소리를 좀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주 파업을 이제 다음 주뿐만 아니고 이제 사실 지금도 파업의 상태에 사실 들어가신 것이고, 다들 힘내시고요. 이번에는 진짜 <laughs> 빠르게 끝내는 이런 상황으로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용노동부 서부지청이 그런데 지금 너무 소극적이다.
네.
제대로 부당노동 행위를 가려내고 처벌할 의지가 과연 있는 것인지 의심스럽다. 이런 평가도 있던데 그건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이 특별근로감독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게 행해진 사례가 많지 않고요.
예, 예.
여간에서는 이게 들어가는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뭐 준비랄지 또 이런 것들이 좀 미비했을 수 있고 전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이게 어떤 소규모 사업장이 아니고 그래도 공영방송 MBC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부담을 느끼고 당국이 예.
네.
그래서 일선 고용지청 차원에서는 상당히 아마 이 부담을 느꼈을 거예요.
네, 네.
거기다가 또 이 MBC 경영진이 뭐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특별근로가 아마 거의 고정적으로 매일 집회가 한두 차례씩 있을 거고요.
네. 네, 네, 네.
내부에서, 회사에서. 이제는 뭐 저희가 제작 거부와는 달리 출근의 의무가 없어진 거기 때문에 파업에 들어간 거여서 외부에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는 뭐 선전전을 펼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번 파업은 사실은 경영진 교체가 1차적인 목표지만 지난 거의 10년간 망가졌던 이 MBC를 어떻게 다시 재건하고 또 저희가 이 파업에 성공해서 다시 국민들께 돌아가면 어떤 방송을 보여드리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는 성격도 굉장히 강한 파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그런 뭐 연구나 앞으로에 대한 준비 작업 이런 것들도 많이 보이진 않겠지만 겉으로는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저희 뭐 노동자 집행부도 그렇고요. 일할 때보다 훨씬 더 차지에 이제 또 인선이 됐기 때문에 뭐 내부적으로도 아마 어수선한 것들도 있고 해서 이런 지금 상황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PD님이 아주 천진난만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네.
<laughs> 파업을 하면 뭘 하시는지 <laughs> 많은 조합원 분들께서 어떻게 일상을 보내게 되시나요?
네.
이제 굉장히 어찌됐든 남들이 보기에는 궁금하거든요. 파업하면. 왜냐면 MBC는 이렇게 특히 안에서 이렇게 건물 안에서 뭔가 행사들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생중계를 더 많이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고, 파업에 돌입하면 이제 일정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좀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이미 제작 중단 들어오면서부터 뭐 하루 세 차례 피케팅 시위가 아침, 저녁, 점심, 퇴근 시간까지 해서 아침, 점심 시간, 퇴근 시간 이렇게 해서 있었고요.
그쵸. 예.
운동 과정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수단으로 방해를 많이 했거든요.
예, 체증도 했었죠.
뭐 채증을 한다든지, 예, 관련 자료 제출을 안 낸다든지, 제출을 안 한다든지, 뭐 그 관련자들이 출석이나 이런 것들도 거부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뭐 김장겸 사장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였던 실무 라인에서도 서로 뭐 말을 책임을 떠넘기고 답변을 뭐 안 하고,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힘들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이제 뭐 그런 오해를, 오해 아닌 오해, 오해일지 뭐 진짜 그럴지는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닙니다만, 조금 답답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음.
네.
통상 걸렸던 기간보다 조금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로 볼 때는.
예, 예.
네, 네.
근데 이제 또 이게 정권 교체기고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고, 또 노동부 장관이 오랫동안 공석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가장, 예, 막바.
특별근로감독 그 결과가 어떻게 돼, 언제 나오고 어떻게 되나요?
아, 글쎄, 그 뭐 조만간이라는 계속 곧 나온다 이런 말 얘기만 들려오는데,
그러니까 호가 조만간이가. <laughs> 네.
아마도 김장겸 사장이 계속 출석하지 않고 지금 버티는 관계로 조금 늦어지고 있는 분위기고요.
네.
이제는 정말 조만간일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 중에는 발표가 있지 않을까.
네. 예.
뭐 저희가 사실은 이게 뭐 정확한 정보를 얻기는 쉽진 않지만 여기저기서 이제 종합적으로 들려오는 얘기들을 놓고 따져보면 다음 주 정도에는 아마 이제는 송치해야 될 시점이 됐으니까요, 검찰에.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발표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송치를 해야 된다면 사전에 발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는 뭔가, 예, 공식적인 조사 결과 발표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국장님.